자, 헬릭스미스 주주분들 제가 왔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마이너스 칠 퍼센트, 칠 점 칠 퍼센트 하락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하락세가 나왔고 현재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헬릭스미스에 대한 대차잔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대차잔고가요, 뭐예요? 에 비해서 약 팔십만 주, 팔십만 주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은 이게 공매도에 대한 주가 하락, 요거에 대한 베팅 금액이 이렇게 높아지고 있다라는 건데, 그럼 지금 현재 오늘은 제가 뭐 현재 헬릭스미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 호재 기사들 내용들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것보다요, 주가가 어디까지 빠질 것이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대처를 해야지 우리가 앞으로 정확한 타점에 어, 어디서 잡아 나가야 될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을 한번 봐볼게요. 수급을 봐보자면, 자, 지금 한 달간의 수급량 먼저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매도세가 나왔죠? 자, 그러면 이 주 동안은 어땠나 봐보겠습니다. 자, 이 주 동안도 역시 모건스파, 제이피모건에서 매도세가 나왔었고, 자, 최근 십 일간, 최근 십 일간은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매수세가 더 많이 나왔죠? 자, 그러면 사거래일 순매수량도 봐볼게요. 사거래일 순매수량도 모건스탠리랑 골드만삭스에서 순매수량이 더 나왔습니다. 그럼 어제 오늘, 어제 오늘 또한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에서 순매수량이 더 높은 비율로 나왔다. 방금 보셨다시피 지금 현재요, 이 모건스탠리에 대한 매수세가 분명히 나와주고 있고, 지난 한 달 동안은 매도세가 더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는 거겠지만, 결국 추후에는 이런 매수세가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상승에 대한 세력과 공매도의 싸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런 싸움이 있다면요, 오히려 상승 세력이 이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주가 반등한다. 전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이 대차잔고에 대한 상황이 아니라 이건 여러분들 이 기업 자체가 좋은 기업이라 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할 단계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좀 차분하게, 너무 공포심리로 매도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차분하게 대응하셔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해야지 우리 수익의 극대화를 볼 수 있을까? 여러분들 상승에는 무조건 다 등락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등락을 이용해서 우리 수익성 확보할 건데, 지금 현재 구간에서 요 며칠 외인의 수급량이 계속해서 있어줬고 분명히 들고 있고 아직 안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물량을 한 달 동안 조금씩 던져주기만 했죠. 그럼 뭐다? 짧은 조정 이후에 다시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다. 고점 찍을 수밖에 없다. 요런 말이죠. 우리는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냐면 외인들이 매매를 다시 할 거예요. 지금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우린 외인들이 매매하는 그 타이밍, 그때 우리도 같이 노리면 되는 거겠죠.
이런 등락을 이용해서 매매를 잘 해주게 되면요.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우리는 통장에 십오, 이십 퍼센트에 꽂힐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조정, 최근 급격한 상승세를 정리하고 가는 거고 거래량 아직 받쳐주고 있고 하방 추세가 나온 자리인 만큼 한 번 더 나올 수는 있겠지만 요 변동성이 조금 더 커질 수 있겠지만 대응만 잘 해낸다면 요 등락의 상승 끝에 무조건 뭐가 온다? 대시세가 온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요 여러분들 이 등락의 고저 차이가 높을수록 넓어질수록 우리 수익의 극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우린 무서워할 게 아니라 신나야 됩니다. 등락의 고저 차이가 넓을 거니까. 그럼 우리는 수익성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어, 올랐을 때는 팔아야겠죠. 내려갔을 땐 사야 됩니다. 요 매매법을 이용해서 수익 극대화를 할 건데 많은 분들이 이런 거 여쭤보시거든요. 왜 올라갈 때 팔으라고 하십니까? 내려갈 때 사라고 하시고요. 이거 보통 미친놈이 아니겠죠. 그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요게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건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야 되냐. 저는 요거 정말 귀신같이 잘 찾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하는 일이 이거다 보니까 매일매일 수급량, 거래량, 아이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이런 거 다 넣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 이런 뜻이고, 우리 헬릭스미스는 지금 현재 급격한 상승세가 있었던 만큼 조정 또는 횡보, 조정 횡보 받고 있는 거고 그 안에서 놀고 있다. 지금 저점과 고점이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외인, 외인의 수급이 들어와줘야지 주가 변동성이 있을 텐데 외인의 수급 지금 어제 오늘도 계속 들어와주고 있고 거래량을 외인들은 의도적으로 죽일 겁니다. 그리고 개인들의 공포 심리를 이용해서 더 큰 매도세를 만들어줄 수 있다. 그러면 가격대가 조금 더 내려갈 수 있겠죠. 그때 외인들은 입 벌리고 기다렸다가 낮은 가격대에서 더 많이 물량을 확보를 할 거다. 더 많이 물량을 확보를 한 다음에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다가 주가를 올리겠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된다? 외인들이 입 벌리는 곳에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나온다. 이렇게 된다면은 이 세력과 같은 수익성을 얻을 수 있다. 주 교수님, 이때 매수하면, 지금 매수하면 그대로 냅두면 됩니까? 절대 아니죠. 우리는 미리 자리를 잡고 있다가 요 매매를 통해서 수익의 극대화를 노릴 거예요. 이렇게 된다면 남들이 이십 퍼센트 수익 벌었다고 좋아할 때 우리 통장에 백오십 퍼센트 수익이 꽂혀 있습니다. 약 일곱 배 차이 나죠. 일곱 배 넘게 차이가 나는 건데 수익을 극대화시켜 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방송 통해서 타점 잡고 신호를 계속 계속 드리고 있는데 항상 조금 더 있다가 조금 물리시거나 수익성 낮아지시거나 그런 분들 계세요. 아니면 제 신호를 못 보셨대. 다른 일 하시느라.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직접 손가락 들고 여러분들 직접 입속에 넣어드리도록 할 건데 그 방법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 하나 써드릴 건데 공일공에 팔육칠이에 삼구삼이 공일공 팔육칠이 삼구삼이로 헬릭 이렇게 두 글자 공일공 삼육 팔육칠이 삼구삼이 요 문자로 헬릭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이렉트로 직접 보내드릴 거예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사인 직접 보내드릴 거고 요 팔육칠이에 삼구삼이로 헬릭, 헬릭스미스의 헬릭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영상 보신 구독자님이네 하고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단체 문자로 매매 타점마다 쫙 문자를 돌릴 거야. 그러면 문자를 돌리게 되면 여러분들 단체 문자로 돌리게 되는 거니까 답장을 한 번 한 번 주시게 되면은 제가 보낸 단체, 단체 문자가 가끔 어떤 분들께 누락이 되기 때문에 답장하지 마세요. 답장 가끔 수익 보셨다고 선물 주시고 싶다고 답장 오시는데 선물 안 받습니다. 대가성이 아니고 저는 이 영상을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면 뿌듯하기 때문에 영상 찍는 거기 때문에 선물 받지 않고 여러분들께서는 좋아요, 구독만 꼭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밑에 따봉 표시 있죠? 그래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되고 어, 우리 또 어떤 분들이 이런 거 여쭤보세요. 왜 이렇게 수익 극대화하는 걸 저희한테 알려주세요. 왜 퍼주세요? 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오랫동안 마이너스 통장이었던 기간이 꽤 길었고 근데 너무 힘들고 너무 암울했는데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도 이 주식을 계속 하다가 혼자 할 때가 아니라 같이 하는 동료가 생기고 나서부터 주식을 정말 잘 알려, 잘 알려주시는 동료 선배님 한 분 만나고 나서부터 주식 실력이 기하, 기하급수적으로 수익률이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요 매매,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기준 매매법, 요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걸 좀 공유 드리려고, 왜냐면 저도 어려웠던 시절이 있으니까 주식은 혼자 하면 절대 안 되는 걸 알고 너무 외롭고 힘든 싸움인 걸 알다 보니까 제가 영상 찍으면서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의 기로에 섰을 때 저를 멘토 만났다라고 요 정도 생각해 주시고 도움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대신 여러분들 정말 제가 타점 계속 시그널을 드리, 주, 드리면 빨리빨리 따라오셔라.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번 구월에 또 큰 수익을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주주님들 지난번에 고민 있어요 여쭤보니까 손실계좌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이 마음 너무 이해하죠. 저도 그랬던 시절이 있으니까.
그래서요, 제가 이번에 선물을 가져왔는데 적게는 백 퍼센트 수익이 나고 많게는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는 종목이 있어요. 이게 찾기 어려운 종목이고 가끔 나오는 종목인데 이 종목을 피피티 파일로 만들어서 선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이 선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 보시고 선물 받아보시면 됩니다. 이게 손실계좌를 메꿔주기 때문에 귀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우리 주주분들, 제가 항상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와 함께 은퇴 후에 큰 목돈 만들어서 지금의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우리 주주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보답하고자 당연히 무료로 선물 하나 준비해드렸습니다. 그게 뭐냐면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대형 세력주 종목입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일 대 십 무상증자 정보인데요. 여기서 무상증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만 하겠습니다. 무상증자가 뭐냐면 지금 기업이 기존 주주들에게 무료로 신주를 좀 배정하는 증자 방식이죠. 이걸 통해서 회사의 자본금을 증가시키는데요. 주주들이 추가로 자금을 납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발행 주식수가 좀 늘어나면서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해가지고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고 있고요. 지지라인 바닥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실 무상증자라고 하면은 이제 목표 수익률은 보통 열 배 이상, 열 배 이상 나오긴 하는데 저희는 안전하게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저희는 안전하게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확인을 마쳤고요. 삼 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했던 종목이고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보통 주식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바쁘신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종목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세력들의 평단가라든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요. 저한테 요청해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네, 아직까지 못 믿으시는 분들 좀 계실 것 같아서 이걸 좀 가져와 봤는데 소록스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소록스 종목이 영업이익이 좋아짐에 따라서 이렇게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 소폭 조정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반등 구간이 무상증자액이 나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연속 상한가 맞아가지고 사만 사천 원까지, 사만 사천 원까지 찍었습니다. 원래 주가 사천육백 원이었는데 사만 원까지 갔습니다. 수익률이 구백 퍼센트, 수익률이 구백 퍼센트가 나왔다고요. 그리고 이 노터스, 이 노터스라는 종목도 있었는데요. 이 노터스가 현재 지금은 에이치엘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상승했습니다. 삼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간 거예요. 천 퍼센트 상승한 거죠. 열 배, 열 배죠. 이게 진짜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어렵게 구해온 거니까 제가 이 히든 종목 이름이랑 이해하기 쉽게 만든 피피티, 제가 만든 피피티 자료, 그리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 매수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요 번호 팔육칠이 삼구삼이, 팔육칠이 삼구삼이 요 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요. 히든, 이 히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인지 빠르게 확인 한 번만 하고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이런 대형 세력 정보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니고요. 매달 나오는 종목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입니다. 세력과 함께 매집을 해야 가니까요. 상단 번호 요 팔육칠이 삼구삼이로 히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열심히 공부해주시고 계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하나의 선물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무료입니다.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 이런 걸 두세 개 정도 추천이 나가고 있고요. 하루에 오 퍼센트 이상 매일 수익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로 하는 거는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월 수익률, 그걸 목표로 좀 하고 있고요. 백만 원으로 투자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백만 원으로 월 수익률 백 퍼센트 기준을 봤을 때 이백만 원이 되겠죠. 그 다음 달에는 사백만 원, 뭐 팔백만 원, 천육백만 원, 삼천이백만 원 이렇게 복리 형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요 매수 타점, 매도 이런 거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니까 똑같이 상단의 번호로 팔육칠이 삼구삼이 요 번호로, 요거는 텔레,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